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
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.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
부활의 산 소망이 되시는 주님, 저희의 지난 삶을 돌아보며 회개의 고백을 먼저 올려드립니다.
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.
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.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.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.
이삭이 살아난 것이죠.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줄로 생각한 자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도로 받은 것입니다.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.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.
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. 사셨네 사셨네.
주님 찬양하세.
총연합회가 이렇게 함께 모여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.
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뒤에 하나님의 영생의 약속이 있고.
이렇게 쭉 봤는데 정말 오늘 청평 가평 가평중앙 연합찬양대 어 정말 전율이 쫙 왔어요. 대단했어요, 진짜. 그리고 우리 어벤져스 찬양대 어 정말.